가지마, 오지마, 오지마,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안돼, 안돼, 잠깐만. 아씨.
폭우도 못 피하는 등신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질타해주세요. 저는 쓰레기입니다. 넌 정말 병신이구나.
맞아, 난 병신이야.
너는 정말 쓰레기 같은 놈이구나.
맞아, 난 쓰레기보다 못한 놈이야. 스펠렁키 시작합니다. 아! 따란. 광산 올라가고, 그렇지. 먹고, 아이고, 그럴 수 있어. 아! 있으면 있다고 얘기 좀 해. 안 보이잖아. 하여튼 상도덕이 없어, 상도덕이. 내려가고, 내려가라고. 그렇지. 아, 내려가라고. 뭐야 저건 또. 야, 니 뭐니? 어어어. 폭탄 받아라. What? 나 지금 괴물을 풀어준 게 아닐까? 예감이 안 좋은데. 흐잇! 조졌군. 야. 가지마, 오지마, 오지마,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안돼, 안돼, 잠깐만. 아씨. 좋아. 자, 이제 프로답게 침착하게 하겠습니다. 아이, 씨발. 아, 벌써 죽게 생겼네, 이거. 너 일로와. 오라고. 아, 그렇게 오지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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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부서질 것 같아. 아프고, 아! 다음부터 안 건드릴게. 아이씨. 아으, 출발 좋다 그래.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분노는 아무것도 해결해주지. 야발, 죽어버리겠어. 침착해, 침착해. 캄 다운, 화내지마. 헤헤, 일로와 언니. 나랑 즐거운 시간을 보내자고. 조심. 아, 조심하라고. 조심, 아이씨. 너 조심이 뭔지 몰라? 한국말 모르니? 자, 정신 똑바로 차려. 뒤지기 싫으면. 아, 내가 뭘 했어? 정신 차리랬지? 너 한국말 몰라? 한국말? 어? 왜 이렇게 멍청해 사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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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괴롭혀줘. 나 좀 그만 괴롭혀. 아, 아. 이제 더는 아프고 싶지 않아. 아, 아, 아. 자, 언니 아저씨랑 아! 기다려. 아, 좋아. 일로와 언니. 어딜 가려고. <laughs> 아, 이거 낙사. 아, 뭐니 이거는?
폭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비켜, 비켜, 비켜. 아이, 화살! 언니 구해야 돼, 언니 구해야 돼. 지금 피 없어. 언니 어디 있어? 이상한 데 있니? 아, 씨, 새끼들 진짜. 아, 그만해! 그만 괴롭혀! 저리 가, 저리 가라고. 꺼져, 꺼지라고. 집에 가. 아이, 젠장. 집에 가. 아, 미치겠. 제발 가주세요, 부탁인데. 어쭈, 그딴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나도 생각이 있어, 임마. 야야야야야! 어떻게 하라는 거니, 이거? 아가씨 발사. 언니 발사. 그렇지. 야, 유용한 총무기였구만. 아니, 근데 출구가 어디야 대체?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니? 야, 언니도 죽었어 지금. 어떡해. 아, 일로 가는 거였구나. 아, 개빡대가리였네 이거. 여기 아니잖아! 일단은 기다려봐. 아니, 맵이 너무 넓어 이거. 아, 낙사 데미지. 그만해! 아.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이제는 광산은 껌이잖아 너한테. 그지?
아니요, 절대 안 그래요.
젠장. 니하오 언니, 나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요.
나도 그래. 내가 실패했단 거. 아, 봤잖아! 화살 있는 거 봤잖아, 이 쓰레기야!
폭우도 못 피하는 등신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질타해주세요. 저는 쓰레기입니다. 넌 정말 병신이구나.
맞아, 난 병신이야.
너는 정말 쓰레기 같은 놈이구나.
맞아, 난 쓰레기보다 못한 놈이야. 제기랄, 이 염병할. 그렇지. 아, 씹새끼 병신아. 넌 진짜 쓰레기 같은 놈이구나. 이건 참 너에게 어울리는 등신 같은 죽음이었어. 따란 따란. 그렇지. 들어가고 먹고 넘어갔어. 여기 먹고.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넘어가서 금괴도 먹고 화살 있잖아 병신아. 견딜 수가 없다. 아래 아무것도 없니? 하. 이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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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야, 운이 좋았어 방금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젠장.
싫어, 싫어, 싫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하라고. 아, 어떻게 넘어왔니 이거? 자, 체력 하나로 해보자. 넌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조심. 그렇지. 좋아, 완벽했어. 잠깐만, 잠깐만. 이놈 새끼야. 안돼, 안돼. 그만해, 그만. 어떻게 지나가 이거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잠깐만. 이렇게 가라는 거지 뭐. 로픈 뒀다 뭐 할래? 국 끓여 먹게?
아니에요.
그래, 잘했어. 아, 이거. 자, 이제 실수는 용납되지 않아. 알았어? 아, 여기 아니잖아. 밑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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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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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너 등신이니?
네, 맞아요. 저 등신이에요.
왜 이렇게 못해?
저도 모르겠어요.
적당히 해라.
아, 노력할게요.
자, 이제 스테이지 하나에 목숨 하나씩 하면 돼. 할 수 있지?
네, 할 수 있어요.
좋아, 잘해보자고.
알았어요.
좋아. 따란, 어이 깜짝이야. 따란, 따란, 따란. 맞으면 그럴 수 있어. 이제부터 안 맞으면 돼. 조심. 아, 이럴 것 같았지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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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